아주 먼 옛날 할아버지와 일곱 명의 아들이 살고 있었어요.
얘들아, 지구라는 큰 집 대신에 우리가 살 자그마한 집을 짓자.
네. 일곱 명의 아들과 할아버지는 집을 짓기로 하였지요.
둘째, 셋째, 넷째, 다섯째, 너희는 집을 짓고, 첫째, 여섯째, 일곱째, 너희들은 재료를 구해와.
다 지었다. 완성이다. 그런데 집의 끈이 풀어져서 게르가 무너졌어요. 그것도 모르고 아이들은 재미있게 놀았지요. 문제는 할아버지가 게르 안에 있어서 깔렸어요.
아이고, 나 죽네. 얘들아, 나 좀 꺼내봐.
할아버지는 이렇게 말하였어요.
이 집이 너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알려줄 거야.
라는 말을 남기고 세상을 떠나셨어요. 이게 네 탓이야.
이게 네 탓이야.
아닌데? 네 탓이야.
아니야, 다 너 탓이야.
내가 뭐, 넌 말할 자격 없어.
말할 자격 없다니까. 그래서 게르의 조각을 가지고 흩어졌어요. 하지만 많은 고통을 겪었지요.
으악, 내 집이 날아간다. 엉, 엉.
으악, 나, 내가 잡아먹히는 건 아니겠지? 으악!
아이, 춥네. 얼어 죽겠다. 아이고, 힘드네. 이걸 어떻게 극복하지? 흐흐흐.
으악, 원숭이다. 사람 살려.
나 깔리나 숨 못 쉬겠어.
어, 깔렸다. 사람 살려. 문이 왜 이리 무겁니?
일곱 명의 아들들은 다시 만나 게르를 만들었지요.
우리 모두 다시 게르를 짓자.
영차, 영차,
영차, 영차, 영차. 아이고, 힘드네.
다 지었다. 완성이다. 일곱 명의 아들들은 게르를 다시 지어 행복하게 살았어요.